오늘 소개한 오토바이는 팬텀 백이십오. 그냥 있어요. 근데 팬텀 백이십오가 원래도 백이면 좋지만 이게 백이는 원래 뭐 튜닝 안 해도 백이 소리 너무 좋기 때문에 건들 필요 없고, 이제 보시면 흡기가 있어요. 흡기를 필터하는 방, 흡기를 튜닝하는 방법이 있는데, 팬텀은 여기 요거를 그냥 빠지면 빠집니다. 이게 고무로 돼 있어요. 뺀 다음 보시면은 이게 흡입구가 있죠. 공기 흡입구인데 공기통이에요. 근데 여기에서 요, 요거 말고 요 볼트를 풀면은 안에 필터는 따로 있고 이게 소음기거든요. 이 소음기를 빼면은 진짜 흡기가 대포 흡기가 됩니다. 요거 입니다. 근데 여기 하면 대포 흡기가 되기 때문에 소리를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달라지? 자, 이거는 좀 키워주시죠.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. 봐봐. 소리 나는데 얘를 끼게 되면은 얘를 끼면 소리가 많이 감소해요. 발가락으로. 그 다음에 일단 아예 얘를 빼면은 흡기가 대포 흡기가 됩니다. 그러니까 소리가 엄청 좋아집니다. 이게 지금 시동 때문에 잘 몰라. 달릴 때 엔진이 힘 받을 때 공기를 빨아들이려고 할 때 그 소리가 엄청 커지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이것만 닫아주시면은 이것만 빼면은 대포를 즐겨 탈 수가 있어요. 달라졌죠, 소리 확실히? 대포 흡기입니다. 대포 흡기.